이 동영상은 혼자서 공부하는 영문법, whowony의 영문법 길잡이 이해를 돕기 위한 강의입니다. 안녕하세요, whowony입니다. 이십 다시 일 강 Chapter four 동사의 시제 기본 문제입니다. 문제는 아래 링크된 주소에 있습니다. 문제풀이 강의는 늘 그렇듯이 문제풀이 시간이 따로 없이 바로 해설 강의로 들어갑니다. 먼저 풀어보신 후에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일 번 빈칸 넣는 문제입니다. He smokes now, he is smoking now 둘 중에 하나 고르는 문제인데 지금이라고 나와 있죠. 지금 뭐뭐 하고 있다는 is smoking이 맞죠. 일반적으로 현재 형태를 쓰면 늘 그럴 때를 말하죠. 이 번 The ship hit an iceberg and the ship, 배가 hit an iceberg, 빙산을 쳤습니다. 빙산에 부딪혔죠. And 그래서 it's going to sink, it'll sink. 답은 뭡니까? It's going to sink죠. Be going to, 이미 외부 상황이 급박하게 진행 중인 겁니다. 외부 상황이 진행 중이기 때문에 급박한 상황이죠. It's going to sink가 맞죠. It'은 아니죠. It'll 하면 어, 내가 보기에 그렇다는 건데 그게 아니라 외부의 객관적인 상황이 지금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get out of there, 그곳에서 나와라. 답은 A가 되죠. 삼 번 A section of the rope is so badly frayed it can't go any further. A section of the rope, 로프의 한 부분이 is so badly frayed, 매우 심각하게 badly하게 frayed, 헤어졌다, 헤어졌다는 거죠. It can't go any further. 그래서 더 나아갈 수 없다 하는 건데 만약에 이해를 못하는 상황이 되면 이렇게 되죠. A section of the rope니까 어, 얘 자체가 이렇게 해서 하나의 주어가 되죠. 로프의 한 섹션이 여기서는 이게 주어가 됩니다. 어, is 다음에 so badly frayed 해서 어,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주어 동사의 형태, 조동사와 본동사 전체 묶어서 그냥 하나의 동사 덩어리로 보겠습니다. 어, 실제 동사는 얘죠. Any further, 더 나아갈 수 없다 해서 어, 주어 동사, 주어 동사가 접속사 없이 그냥 이렇게 쓰면 안 된다라고 착각할 수도 있는데 여기서는 그게 아니죠. so입니다. 너무 뭐뭐에 썼다 하다 할 때 이땐 that 생략된 거죠. that이 생략된 형태입니다. 아, 그래서 어, 로프의 한 구역이 심각하게 어, 닳아서 헤어져서 it can't go any further, 더 나아갈 수 없습니다가 되니까 어, 문장이 맞는 문장입니다. I'm so happy 뭐 이렇게 만약에 I'm very happy와 so happy는 다르죠. Very happy는 그냥 어, 되게 기쁘다, 만족한다인데 so happy라고 하면 그 뒤에는 뭔가 또 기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so를 쓸 때는 so가 나올 때는 항상 뒤에 아, that 이하가 있겠구나라고 미리 기대를 하는 겁니다. 미리 예상을 하십시오.
어, 설령 뒤에 없으면 그 말이고 나오면 바로 이해가 되는 거니까요. 여기서 어, 그래서 이 문장이 맞는 거고, 그 다음에 어, break any moment죠. It's going to, it'll이죠. 뭡니까? It's going to가 되겠죠. 아, 외부의 지금 상황이 진행 중인 거죠. 보니까 밧줄의 한 부분이 지금 해지고 있기 때문에 그 밧줄이 끊어지겠다는 거죠. break는 연속된 선상의 흐름이 단절되는 겁니다. 깨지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뭐가 선상의 흐름이 단절되는 겁니다. 심지어 피부가 어, 칼에 베어서 찢어져도 break를 쓰죠. break는 연속된 선상의 흐름이 단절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답이 A가 되죠. It's going to break any moment. 금세라도 끊어지겠다 이 말이죠. 사 번 Let's wait until he blank죠. Let's wait, 기다립시다. Until 시간이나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에서는 현재 동사가 미래를 대신한다 라고 해서 he returns가 답이죠. 어, 시간 조건의 부사절은 현재 동사가 미래를 대신한다는 내용입니다. 어, 나머지는 따로 뭐 크게 볼 건 없겠습니다. A 자체는 문법적으로 아예 틀린 거죠. 현재 형태를 쓰는데 주어가 삼인칭 단수인데 s가 안 썼으니까, 안 들어가 있으니까 틀린 거고 will return은 문법적으로 또 will이 들어가면 안 되니까 returns가 맞으니까 틀린 거고 should도 의미가 의미상 또 맞지 않죠. 어, 여기는 현재 동사가 미래를 대신한다는 내용이죠. 오 번 He blanks to Canada a week ago죠. 일주일 전에 라고 해서 특히 ago는 현재 기준으로 뭐뭐 전에죠. 어, 그러면 went, 일주일 전에 캐나다에 갔다가 되니까 he went to Canada가 되겠네요. ago는 과거 동사, 과거 시제와 같이 어울리죠. C가 답입니다. 육 번 What blank your father do on Sundays? 어, 당신의 아버지는 뭘 합니까? On Sundays. On 다음에 요일이 나오고 s가 나오면 every Sunday의 의미죠. 매 일요일마다 하니까 매주 일요일마다 뭐 하십니까? 늘상 항상 뭐 합니까? 이런 의미가 되니까 현재 형태가 되겠죠. 동사 현재 시제를 씁니다. 그래서 답은 C가 되네요. What does your father do? 이때 does는 조동사고 그 다음에 어, 이 뒤에 do는 진짜 본, 본동사죠. 하다는 의미가 되죠. 여기서는 칠 번 I blank breakfast when the earthquake hit us. 내가 아침을 뭐 했습니다 되겠죠. 먹다는 의미인데 그 다음 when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the earthquake hit us. 우리를 강타했습니다. 어, 이건 전형적인 구조죠. 여기에 과거 I was가 되겠네요. I was 다음에 과거 진행 형태죠. 뭐뭐 하고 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졌다 하는 것. timeline에서 이렇게 있으면 내가 여기서 뭐 이렇게 하고 있는 중이죠. 그때 어떤 사건이 이때 여기 발생하는 거죠. 먼저 하고 있는 중에. 그래서 I was eating breakfast가 되죠. When the earthquake hit, hit us죠. 이때 이해는 이렇게 하는 거죠. 내가 아침을 먹고 있을 때 그때 지진이 우리를 강타했다 이렇게 나가죠. 어, 어떤 일이 뭐 하고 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졌다의 전형적인 구조입니다.
그 다음 팔 번 Are you aware of? 아, 당신은 알고 있습니까? 당신은 인식하고 있습니까? 뭐 what 의문사 다음에 뒤에 나오네요. 어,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의문사 주어 동사 어순의 간접 의문문의 어순이죠. What you are doing now. 지금 뭐뭐 하고 있다니까 you are doing now가 되겠죠. 네가 지금 뭐 하고 있는지 알고 있니? 이 말이죠. 구 번 Excuse me, 실례합니다. Are you working here? 비동사 플러스 ing는 지금 뭐뭐 하고 있는 이 의미죠. 어, 여기서는 당신 여기서 일합니까? 당신은 여기서 근무합니까? 하니까 늘상 여기서 일합니까? 하니까 Do you work here가 되겠죠. 현재 동사가 늘 뭐뭐 하다는 의미. I'm trying to find the elevator. 제가 엘리베이터를 찾고 있습니다. 답은 C가 되겠습니다. 현재 동사. 예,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다음 강의, 문제풀이 강의는 또 어, 시제 실전 문제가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후원입니다.